익숙하지 않은 음식물 부패 냄새, 그리고 사람 냄새. 높게 쌓아올린 팔레트 벽으로 둘러싸인 요새. 입구는 낡은 냉장고 박스로 가려져 있고 캠프 안쪽으로 비상용 랜턴의 희미한 불빛만이 그곳을 조용히 비추었다. 팔레트로 쌓아 만든 임시 거처. 그곳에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다. 대형마트에서 일하던 민철, 교사를 하던 은주, 백수 생활을 하던 준호. 희미한 불빛 아래 앉아있는 사람들.
실례합니다.
사람들의 표정은 경계심과 피로로 짓눌려 있었고 도균이 실례합니다라고 말했을 때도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군요.
일단 앉으세요.
출구를 찾고 있었는데 같은 통로만 반복되고 대체 여기는 어디죠?
은주가 조심스레 비스킷 한 봉지를 건넸다. 그건 도균의 기억으로는 얼마 전에 단종된 브랜드였다. 도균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느냐고 물었지만 그들은 고개를 저었다.
핸드폰은 작동하지 않고 날짜는 잘 모르겠어요. 한 달인지 두 달인지.
그들은 일단 규칙부터 알려주겠다고 말했다. 여기서는 규칙이 곧 생명이라고.
그 사람 밤마다 어딘가 다녀요. 직원들하고 거래하는 것 같아요.
거래요?
그 스캐너로 무언가를 찍고 그 다음엔 한 명씩 사라져요. 어젯밤엔 준호가 사라졌어요.
이곳의 규칙은 간단했다. 하지만 그게 진짜라는 게 믿기지 않았다.
밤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는 어떤 빛도 켜지 마라.
직원이요?
그 파란 조끼 입은 놈들. 밤엔 말 그대로 정리를 시작하지.
밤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는 어떤 빛도 켜지 마라. 직원이 다가와도 말을 믿지 마라. 안전구역을 벗어나지 마라.
이게 규칙이라고요?
이곳은 안전해. 여긴 그들이 지정한 구역이 아니거든.
직원이요? 노란 조끼를 입은 괴물을 말하는 겁니까?
노란 조끼를 입은 괴물은 괜찮아. 그건 사실상 움직이는 마네킹이나 마찬가지야. 무섭지만 우리를 잡으려고 달려들지 않지.
그럼 밤에 움직이는 건 뭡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할 건 다른 색의 조끼를 입은 직원들이야. 놈들은 밤에만 어디선가 나타나서 우리들을 마치 사냥하지.
민철이 말하길 웃는 얼굴의 직원들이 있다고 한다. 그들을 신입사원이라고 부른다고.
아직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입만 귀까지 찢어지게 웃고 있는 그들은 도와드릴까요? 하면서 말을 걸어온다고.
괴물들은 아마 사람들이 변화되어 직원이 되는 것 같아. 그들은 아직 생전의 기억을 유지하는 듯 행동하는데 신입들이 평범하게 말을 걸어와도 절대 속아 넘어가선 안 돼.
고객 여러분, 영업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모두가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랜턴을 끄고 팔레트 구석마다 사람들이 모여 상품 박스 더미에 몸을 숨겼고 누군가는 캠핑 의자에 앉은 채 담요를 덮고 그대로 눈을 감았다.
도규 씨 이불은 없고요. 이거라도 덮으세요.
정적 속에서 카트 소리가 통로 저편에서부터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다가왔다.
고객 여러분, 영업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숨을 죽였다. 하린이가 도균의 품속에서 숨을 멈추려는 듯 떨고 있었다. 카트 소리가 멈췄다. 바로 그들이 숨은 팔레트 앞에서 10초가 영원처럼 느껴질 때쯤 카트 소리가 이내 멀어지기 시작했다.
고객 여러분, 영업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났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도균이 목이 말라 눈을 뜨자 팔레트 벽 너머로 희미한 불빛이 움직이는 게 보였다. 누군가 밖으로 나가고 있었다.
민철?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보니 민철이었다. 그는 손에 작은 기계를 들고 통로 저편으로 사라졌다. 며칠 동안 우리는 그 팔레트 벽 안에서 살았다.
준호 못 봤어요? 어제 저녁까지 있었는데.
캠프를 둘러봤지만 준호는 없었다. 그의 가방과 담요만 남아 있었다.
혹시 밤에 나간 거 아니에요?
글쎄, 밤에 나갔다면 직원들에게 붙잡혔을 거야.
그의 목소리는 너무 차분했다. 생수와 식량을 구하러 나갔을 때 노란 조끼를 입은 직원이 통로에서 상품을 정리하고 있었다.
노란색 조끼.
낮에만 활동하는 마네킹 같은 존재. 그런데 신입사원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뭐지? 낮에도 움직이는 건가?
그 얼굴, 찢어지게 웃는 입에 파여있는 눈. 가슴에 달린 명찰에는 명예퇴직 2025년 12월 32일이라고 적혀 있었다. 숨을 죽인 채 지나치려 했지만 직원이 돌아봤다. 직원이 도균에게 생수 한 병을 건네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돌아서 걸어갔다. 돌아가는 길 바닥에 발자국이 보였다. 도균이 지나온 길 위에 찍힌 발자국. 민철이 신는 신발과 똑같은 모양이었다.
민철이 날 따라온 건가?
캠프로 돌아와 생수병을 살피자 찢어진 라벨 틈 사이로 쪽지가 있었다.
왜 나를 돕는 거지?
민철의 눈이 도균의 빈 카트를 훑었다.
물밖에 없던가?
도균은 대답하지 않고 주머니 속 쪽지를 꽉 쥐었다.
식량은?
없었습니다.
그래? 그 구역엔 통조림이 많았을 텐데.
그날 밤 주위 사람들이 민철을 조심하라고 말을 건넸다. 도균이 무슨 뜻이냐고 묻자 목소리를 낮췄다. 밤마다 어딘가 나간다고. 그리고 민철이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캠프엔 20명이 있었다고 했다. 하지만 지금은 점차 줄어 15명밖에 남지 않았다고.
그게 무슨 말이죠?
도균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다. 은주가 계속 말했다. 한 명씩 사라졌다고. 모두 민철이 밤에 나갔다 온 다음 날이었다고.
설마
그녀가 가방에서 작은 물건을 꺼냈다. 바코드 스캐너처럼 생긴 검은색의 기계.
민철이 이걸로 뭘 하는 겁니까?
은주가 말하길 며칠 전에 민철이 떨어뜨린 걸 주워서 숨겨뒀다고. 도균이 스캐너를 받아들었다. 옆면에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직원용 재고 관리 단말기.
민철 씨가 대체 이걸로 뭘 하는 거죠?
은주의 목소리가 떨렸다. 모르겠다고. 하지만 저 사람 마트 관리자였다고 했잖냐고. 이 시스템을 아는 것 같다고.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